발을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, 그죠?
네.
그렇게 해서 이제 경찰을 두 번 한 다음에는 허벅지만 다시 경찰을 해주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이분 다리가 별로 안 좋네.
많이 안 좋은데.
그래서 여기 중간에서 정중간이에요. 여기서 발을 다 모아서 정 가운데 포인트. 그리고 여기 주름이 딱 보이죠?
네.
예, 여긴 혈자리예요. 여기서 한 십 초?
음.
승부. 그리고 거기서 한 일 센티미터 위에. 이제 매뉴얼은 고까지인데 만약에 이제 가능하면 이 서해부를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아요.
음.
그리고 내려오면서 여기 포인트. 그래서 요걸 한 번 더 해주면 되겠어요.
네.
다리가 이걸 하고 나면 엄청 시원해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서 발을 줄여야 되겠죠. 발 한 발로 하면서 이것도 줄여요.
그래도 지나는 사람이 있나요? 간혹.
어, 있으면 가, 아, 어머 너무 세요 이렇게 하면은 더 줄이세요. 발꿈치 조금만으로 줄이세요. 그리고 이제 아킬레스건을 위에를 터널을 만들어서 하나 둘 셋 포인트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다시 모아서 올라와요. 이분이 워낙 발이 지금 퉁퉁 부어가지고 안 보이는데 여기 나눠지는 데가 보여요. 이렇게 돼 있거든요. 피복근이 여기 포인트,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제일 높은 데를 포인트, 그리고 제일 가운데 이렇게 포인트예요. 다시요. 이렇게 내려가서 발 줄여서 하나, 둘, 셋. 아킬레스건 위에요. 그래서 거기서 모아서 올라가요. 이 포인트.
그래서
음. 이건 이제 잡아주기만 해도 돼요. 이렇게.
네, 뭐 이렇게 해서 뭐 요, 요런 데까지도 해주면 좋지만 여유가 있으시면 이런 데 해주시고, 이렇게 쥐가 잘 나가거나 이런 분들은 여기까지 해주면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발은 또 무뎌요. 발은 무디니까 발바닥 위로 가면은 다 밟아주세요. 그래서 용천에서 한참 자극하고 빼주면 돼요.
네.
요거예요.
음.
네. 다시 해보세요. 이제 예.